이 말을 거꾸로, 그러니까 철자 하나하나를 거꾸로 해보면 W, A, S, I, T, A, C, A, T, I, S, A, W. 자, 놀랍게도 Was 이렇게 라이소우는 거꾸로 읽어도 Was 이렇게 라이소우가 됩니다. 앞으로 보아도 뒤로 보아도 똑같은 이 영화의 제목 테넷과 같죠. 이 또한 이 작품 테넷이 작품 후반부에서 뒤로 감으면서 보면 다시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가 시작될 것이란 점에 대한 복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뇌피셜의 한계를 모르는 명탐정 뇌피셜록 Minhoaurs. 이번 영상은 테넷의 예고편을 양자역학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와 연관지어 해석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들보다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에 대한 쉬운 이해를 위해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몇 가지만 빠르게 다시 짚고 갈 텐데요. 보다 빠르고 정확한 이해를 위해 이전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테넷의 로고 타이틀에 대해 짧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죠. 이 로고 타이틀은 가운데 N을 중심으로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면 10, 10이 되고 또한 net, net이 됩니다. 10은 숫자 1과 0으로 이루어진 숫자 표기 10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쓰는 10진법에서 숫자 10은 완전함을 의미하고 이진법에서 1과 0은 모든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수입니다. 이러한 이진법은 네트워크 환경 구축이나 컴퓨터 프로그램 등에 주로 쓰이죠. 즉, 세상 가장 완벽한 가상의 네트워크 공간이 존재한다면 이는 모두 1과 0으로 이루어진 세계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net은 곧 10인 셈입니다. tenet, 테넷. 결국 이 영화는 1과 0이라는 양자로 이루어진 네트워크 가상 공간 테넷을 주소재로 할 것입니다. 이 예고편을 보면 시간이 거꾸로 가는 듯한 연출이 보이는데요. 놀란 감독은 현실에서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고 전작 인터스텔라에서 브랜드 박사의 대사를 통해 못 박았죠.
Time is relative, okay? It can stretch and it can squeeze, but it can't run backwards.
때문에 테넷 예고편에서 보여지는 거꾸로 시간이 흐르고 있는 장소는 현실이 아니라 가상현실일 것이라는 게 저희 예상입니다. 예고편의 몇몇 장면에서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는 인물들이 지나가는데 이 역시 가상현실로 들어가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현실에선 절대 불가능한 시간 역행이 가상현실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할 테니까요. 이 작품은 결국 많은 이들이 예상하고 있듯 시간을 조종하는 일에 관한 작품이 될 겁니다. 시간여행에 대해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바로 양자역학이죠. 양자역학이 단번에 이해하기엔 꽤나 어려운 내용인데요. 이러한 양자역학에 대해 설명할 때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슈뢰딩거의 고양이입니다. 보이지 않는 상자 속에 고양이를 두고 몇 시간 안에 유독물질이 퍼질 확률을 반반으로 설정해 놓는다면 우리는 그 고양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상자를 열 때까지 알지 못하죠.
고양이가 살아있을 확률은 50%, 고양이가 죽었을 확률 역시 50%로 모두 반반씩이지만 양자역학에서는 관측할 수 없는 양자의 세계에서 이 2분의 1의 확률인 고양이가 살아있을 경우와 죽어있을 경우 모두가 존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양자는 여러 상태로 어디인가 여러 곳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많은 시간여행 영화들을 통해 타임머신을 타고 가 과거의 나를 죽인다면 현재의 내가 사라진다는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양자역학을 통해 나온 평행우주론에 의하면 과거의 내가 죽었다고 해서 현재의 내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평행우주론은 이 세상에 우주라는 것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있다고 가정하고 여기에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물질의 최소 단위인 양자가 여러 상태로 여러 곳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가 아닌 무한히 많은 다른 우주들 어딘가에 역시나 끝도 없이 많은 수의 똑같은 내가 각각 존재할 수 있다고 말하죠. 저는 지난 영상에서 이 흑인 백인 두 주인공이 다른 시간대에 같은 인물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미래를 먼저 보고 막기 위한 테넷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과거와 미래의 공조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 과거와 미래의 인물 한 명씩 테넷에 접속해야 하는데 이때 서로의 뇌파가 맞지 않아 오류를 일으켜 제대로 작동할 수가 없었고 과거와 현재의 같은 인물로 진행할 경우 서로가 서로의 인물을 알아보는 순간 인지부조화로 인해 불안정해지는 뇌파로 역시나 심각한 오류가 발생하여 미래의 시간에 이미 죽어버린 과거에 접속하는 인물과 동일인의 의식을 네트워크 환경으로 불러와 모습과 이름을 바꾸고 진행하게 된다면 인지부조화 없이 과거와 현재의 공조가 가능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로버트 패틴슨과 존 데이비드 워싱턴은 서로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지만 애초에 동일 인물일 것이라 예상한 바 있습니다. 너무도 대조적인 흑과 백의 인종반전, 흑발 곱슬머리와 금발 직모 대비. 로버트 패틴슨은 이 영화에서 굳이 금발로 염색했다고 하죠. 이러한 대비를 강조하기 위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테넷의 로고 타이틀을 보면 앞으로 읽어도 테넷, 거꾸로 읽어도 테넷. 색반전을 해도 역시나 흑과 백의 위치만 달라지고 똑같이 흑과 백인 것을 보면 이러한 대비로 이 두 사람은 사실 동일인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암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앞서 슈뢰딩거의 고양이 이야기를 했죠. 백은 살아있는 고양이, 흑은 죽어버린 고양이를 의미합니다. 즉, 이 작품의 주인공들이 양자역학을 설명하는 슈뢰딩거의 고양이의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양자역학에 의하면 이 살아있는 고양이와 죽어버린 고양이는 같은 고양이이지만 또한 별개의 다른 고양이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고양이가 갇힌 상자는 테넷이라는 이상한 나라입니다. 저는 이 테넷이란 작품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오마주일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시작은 앨리스가 시계를 들고 다급히 어딘가로 향하는 토끼를 쫓다가 시작됩니다. 토끼를 따라 들어간 굴에서부터 펼쳐지는 모든 이야기들은 사실 전부 앨리스의 꿈이었죠. 시간에 늦지 않기 위해 앨리스가 토끼를 따라간 곳은 처음부터 꿈이라는 가상의 세계였습니다. 미래를 먼저 보고 대참사가 벌어지기 전 너무 늦지 않게 시간 조작을 하려는 주인공 역시 테넷이라는 가상현실에 꿈을 통해 접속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산소호흡기와 같아 보이는 이 장치가 꿈으로 들어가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는 체셔 캣이라는 고양이가 한 마리 나옵니다. 이 고양이는 앨리스 앞에 나타났다가 갑자기 희미하게 사라져버리는데요. 이때 앨리스는 이 고양이를 보고 이런 말을 합니다. Was it a cat I saw? 내가 본 게 고양이였나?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지는 고양이. 이 고양이는 여기 있지만 여기 없다. 난 여기 존재할 수도 있지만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은 어쩐지 많이 익숙한 느낌이죠? 네, 슈뢰딩거의 고양이로 설명되는 양자역학의 개념이 1900년 막스 플랑크로부터 양자가설이 세워지기도 전인 1865년에 출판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바로 이 채셔 고양이로 설명됩니다. 이쯤 되면 양자역학이 아니라 냥자역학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여기서 다시 사라진 채셔 고양이를 보고 앨리스가 했던 말을 살펴볼까요? 내가 본 게 고양이였나? Was it a cat I saw? 이 말을 거꾸로, 그러니까 철자 하나하나를 거꾸로 해보면 W, A, S, I, T, A, C, A, T, I, S, A, W. 자, 놀랍게도 Was it a cat I saw는 거꾸로 읽어도 Was it a cat I saw가 됩니다. 앞으로 보아도 뒤로 보아도 똑같은 이 영화의 제목 테넷과 같죠. 이 또한 이 작품 테넷이 작품 후반부에서 뒤로 감으면서 보면 다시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가 시작될 것이란 점에 대한 복선입니다. 이 작품은 시간 조종에 관한 이야기이며 그 때문에 당연히 양자역학이 빠질 수 없습니다. 양자역학에 대해 가장 대중들이 친숙하고 흥미롭게 느낄 수 있는 슈뢰딩거의 고양이 얘기가 나올 것이고, 채셔 고양이를 본 앨리스가 한 말대로 영화 끝에 다다라서 모든 것이 거꾸로 돌려지며 이야기가 다시 시작될 겁니다. 그때가 바로 이 작품 테넷이 완성되는 순간이겠죠. 흰 고양이를 산 고양이, 검은 고양이를 죽은 고양이로 봤을 때 로버트 패틴슨은 살아있는 과거의 인물, 존 데이비드 워싱턴은 죽어있는 미래의 인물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양자역학에서 게이지 대칭성을 이야기할 때 게이지 거울을 통해 설명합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위상각 변환을 일으키는 게이지 거울 앞으로 다가올 때 게이지 거울의 시계바늘이 돌아가는 것은 위상각의 변환을 의미하는데요. 이때 두 고양이는 수학적으로 정확히 같은 구조를 유지하기 때문에 거울의 안과 밖의 고양이는 둘 중 어느 것이 진짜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예고편에서 언제나 나란히 서 있는 두 주인공, 특히나 투명한 유리를 사이에 두고 나란히 서 있는 이 장면은 이 두 사람이 결국 같은 사람임을 나타내고 있으며 양자역학에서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두고 설명하는 이 게이지 거울을 영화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이 주인공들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작품이 양자역학에 대한 이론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 정말 이 주인공들이 슈뢰딩거의 고양이라고 한다면 저는 어디에나 있지만 어디에도 없는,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고양이 채셔를 따서 이 철자의 각각 절반씩 앞뒤로 읽으면 완성되는 남자 이름 체스와 에리히가 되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봅니다. 체스는 영영사전에서 찾으면 채셔 고양이와 같은 철자인 채셔의 줄임말로 뜹니다. 또한 남자 이름인 체스는 체스말을 뜻하는 체스와 발음이 같은데요. 체스는 흑과 백 두 가지의 색의 말들로 진행하는 게임이죠. 마치 체스말과 같이 이용당하는 두 사람의 주인공의 상황을 은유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체스는 트럼프 카드 세계관이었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속편, 거울 나라의 앨리스의 세계관이기도 합니다. 이는 양자역학에서의 게이지 거울과 또한 연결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거울 나라에 가게 된 앨리스는 모든 책들의 글씨가 반대로 되어 있어 거울을 통해 반사시켜 거꾸로 보아야지만 내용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역시 이 영화가 끝에 가서 반대로 되돌렸을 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된다는 저의 예상과 상응하는 부분입니다.
Don't try to understand it. Feel it.
그리고 이 작품이 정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오마주라면 분명 앨리스를 모티브로 살짝 꼬아 만든 캐릭터가 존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예고편에 금발머리 캐릭터 여성이 한 명 나오는데 저는 이 캐릭터의 이름이 독일식 여성 이름 앨리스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이름은 독일식 발음으로 엘리제가 되는데요. 네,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와 같은 이름 표기죠. 전작 인셉션에서 크리스토퍼 놀란은 에디트 피아프의 노래 아니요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를 활용해서 현실 세계와 꿈속 세계, 그리고 더 깊은 꿈속 세계를 구분하게 했죠. 저는 이번 영화에서 놀란 감독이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를 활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튜브에 For Elise Backward라고 검색하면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 악보를 뒤에서부터 친 영상들이 많습니다. 엘리제를 위하여를 거꾸로 치면 음산하면서도 미스터리한 분위기의 곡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 영상 처음부터 듣고 계셨던 배경음악이 바로 엘리제를 위하여를 뒤로 연주한 곡입니다. 영화 처음부터 후반부까지는 이 뒤로 치는 엘리제를 위하여가, 영화 후반부에서부터 다시 뒤로 영화를 볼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엘리제를 위하여의 친숙한 멜로디가 나오지 않을까요? 엘리제를 위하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안전을 위한 차량 후진 경보음으로 오늘날까지 아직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 뒤로 가는 것을 알리는 이 엘리제를 위하여가 이 영화가 반전되어 뒤로 가는 순간 온 상영관에 퍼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자, 여기까지가 양자역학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로 풀어본 테넷 예상이었습니다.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개봉 전 예고편만 사용한 테넷 분석 영상들만 올리고 수분 내에 노란 딱지와 워너로부터 저작권 경고를 받아 노출이 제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만은 별다른 제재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을 보셨는데 아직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더 놀라운 분석이 있는 이전 영상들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정발산동 짬타이거 Minhoaurs.